다 절로 갔다.
야, 가자, 가자.
다 절로 갔다. 어?
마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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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.
영대.
<laughs>
아, 이게.
개꿀.
아니, 나 팀.
아! 에라이.
됐네.
에라이.
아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라고, 여기 아니라고. 여기 아니라고.
이거 맞아 이거? 실화냐?
아.
아니 싸가지가 너무 없잖아 이거.
아이, 개감이, 진짜.
예. 나 궁 있어.
깔고 불러줘, 깔고 불러줘, 깔고 불러줘, 불러줘, 불러줘. 가까이서 이 눌러, 이 눌러. 가까이서 이 눌러.
아이템이 씨발.
뭐야 너 뭐해?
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!
아이템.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아이씨, 파.
바로 살려.
얘가 뭐 했는지 알아? 너 부르려는 데다가 총기 분해하고 있었다 얘?
<laughs>
얘 총기 분해하고 총기 분해 결합하고 있었어 얘.
아니.
갑자기 K2 분해 결합?
홍기분이 빠르게 하게 뭔데, 이거.
이러면서 갑자기 분해 결합 실시함.
<laughs>
Nice nice nice. 제대로 보여줬고 마스티프.
오.
끝내버려 끝내버려.
딴 팀인가?
아 근데 어나더다 이거.
아, 정 쏘보지도 못하고 분해가 오지겠네. 일부러 영상각을 위해 한 겁니다.
아 진짜요?
다 뒤졌다.
뭘 다 뒤져. 총기 분해 결합?
여기 아니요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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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뒤에 니 뒤에. 아 내가 점프 마스터야.
야, 씨.
<laughs>
<laughs>
피니시 아니.
어디야?
쟤는 어디게 뭐야 죽었어.
<laughs> 어디야?
<laughs>
나 위에 떨어졌는데 밖으로 튕겨나왔어.
아 그래. 이거 참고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. 왠지 내가 점마일 것 같아.
나일 것 같아.
지금 갔다 온다?
안 돼.
네, 근데 화장실 갔는데 이렇게 박는 거 맞아요?
어, 화장실 진짜 갔어?
그럼 가짜로 가?
안심하세요. 수경 재배지.
<laughs> 아니, 존나 웃기네.
백병원이에요 여기 백병원?
아, 1등, 롯데월드 한번 가자.
여기 착륙하는 게 좋겠어.
또 뒤지게? 오케이.
준비해, 출격한다.
근데 바로 옆에 롯데월드가 있.
아, 링맨 개씨발.
아씨.
아, 나 왜 이렇게 못하냐. 후반대였는데 중반대로 떨어졌네.
근데 샷발은 괜찮은데 자꾸 자꾸 뒤지.
샷발도 안 좋고.
샷발은 다 존나. 아, 그래? 그럼 뭐 지금이라도 <laughs> 본원이라도 할까 그러면?
너무 잘 죽고. 아니야, 1등 하자.
정신 차려 신비형. 내가 점프 왔어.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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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알겠어.
저기 아니야.
알겠어, 알겠어.
어, 내가 잘못 찍었어.
진정해. <laughs> 알았어, 진정. 진정해, 진정. 균열 가자, 균열.
어, 좋다, 좋다. 난 족밥이니까. 하시야.
아까는 뭐 롯데월드가 옆에 있으면 안 갈 수가 없다느니 뭐다느니.
<laughs> 나타니가 롯데월드 내가. 나 반성해라, 나.
나이스.
어딨노 나머지 한 명.
여기, 여기.
어? 나 클래스 떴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개피, 개피.
더블 킬. 준호 나이스. 아, 안 다행이야, 안 다행이야.
어, no, no. 다행이 아니야. 다행 아니야, 다행 아니야. 우리 근데 가야 돼.
아, 밀었네, 씨.
아, 나 장전하고 있어서.
어? 들어가. 아, 들어간.
아, 지금 앞에 완, 덧,
아유, 개씨발.
어, 됐다.
아, <laughs>
한놈 쉴드 깼어.
아, 야, 미치. 그냥.
아, 잠깐만.
뭐야, 나이스. 살려, 살려.
여기 힐한다, 힐한다.
나 살려, 나 살려.
나이스, 나이스.
어, 어, 피 없다. 올라가고 싶어요.
근데 혼자 3명 다 따면 가능.
그거는 너희 둘을 잃었을 때만 가능한 피지컬이라고.
혼자 최후의 수단 같은 거 스킬 갖고 있네, 멋있게.
하지만 그걸 쓰면 나도 죽어버림.
<laughs> 그니까 로망인데.
감가이.
<laughs> 아, 진짜 맘까기야. 개새끼야. 개새끼야, 나이스.
아이, 비켜, 이씨.
와! 막 가지 마, 이 새끼야.
옆으로.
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. 우리
여기 있었거든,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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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오는 거야, 오는 거야.
아까? 지금?
뒤에, 뒤에, 뒤에. 뭐 어디 갔어?
오, 좋아, 나이스.
힐하면서, 힐하면서, 힐하면서. 준호, 준호 왼쪽에요.
자, 이
죽여!
나이스!
자식아.
야!
와.
예.
진짜 좆될 뻔했네.
우.